네, 오늘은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22절이고요. 제목은 분노하지 않고 진짜 문제를 문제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25장 1절에서 이제 우리가 20절까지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단락으로 나누면 좀 디테일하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1절은 사무엘이 이제 죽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장사되었다는 이야기고, 2절에서 3절은 나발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4절에서 11절은 나발과의 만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2절에서 13절은 이제 부하들이, 그러니까 여기 만났다는 거는 이제 나발과 다윗의 부하들이 만났다는 얘기인데, 그 부하들이 나발과 만나고 나서 이제 그 나발이 한 말을 보고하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완전히 폭발하는, 분노로 폭발하는 다윗의 반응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14절부터 22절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지혜롭게 대처하려고 하는 아비가일의 그 준비하는 모습, 지혜로운 아비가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크게 단락을 나누어서 이제 보겠는데, 자, 사무엘이 죽으니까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서 슬피 울었다. 사무엘이 그가 살아생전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을 했는지 그 평가가 하나님 앞에서도 무엇보다 평가되어야 하지만 또 사람들 앞에서도 참 귀하게 인정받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는 모습. 자, 그리고 다윗이 이때 이제 바란 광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이 이제 2절부터 이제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누구를 소개하냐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마어마한 부자입니다. 그리고 그 가문도 갈렙 족속이에요. 여러분, 갈렙 족속이면은 유다 지파죠. 유다 지파. 여러분, 이 유다 지파의 갈렙이라고 하면은 모두가 존경하는 그런 지파의 그런 족속입니다. 갈렙 족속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 이렇게 세트로 불러서 말하듯이 여호수아와 갈렙, 이 갈렙은 여호수아와 견줄 정도로 그렇게 용사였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던, 그리고 이제 전쟁을 할 때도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라고 할 만큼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전쟁을 치러서 큰 승리를 거두었던 사람인지를 다 알죠. 그래서 이 갈렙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존경하는 그런 족속입니다. 그 갈렙 족속의 후손, 유다 지파의 후손이 바로 나발이죠. 마땅히 다윗과 이렇게 좋은 관계를 맺을 법도 한데 이 나발이 다윗을 아주 아주 무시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유를 뭐라고 성경은 얘기하냐면 그가 완고하고 행실이 악했다는 거죠. 예, 완고하고 행실이 악했다. 여러분, 이 나발이 아무리 훌륭한 족속의 그 후손이고 그가 유다 지파이며 그가 어마어마한 그냥 부자라고 해도 그가 세상적으로 성공한다고 해도 성경은 딱 한마디 합니다. 그는 완고했고 행실이 악했다. 여러분, 경제력이 좋고 여러분이 어디 처한 위치가 높고 또 가문이 아주 좋은 가문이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평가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그야말로 무가치한, 정말 나발과도 같이 그 무가치한 인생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평가가 중요한 거죠. 세상 사람들은 뭘 보고 평가할까요? 그가 심히 부하고 그가 갈렙 족속이고 그가 유다 지파고 이런 걸 가지고 그를 평가하겠지만, 세상의 평가 기준이 이런 것들이지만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이런 조건들이 아니라는 거죠. 완고하고 행실이 악했다. 그래서 다윗이 또 다윗의 군대가 나발이 이제 목축업을 하니까 그 양들을 이렇게 잘 돌봐주고 일종의 그 보호막처럼 담이 되어준 역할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은혜들을 완전히 그 무시하고 다윗을 배척합니다. 하나님이 택한 다윗, 그를 배척하는 나발, 그 안에는 나발이 완고하고 행실이 악했기 때문이다. 자, 이제 계속 보자면 다윗이 이제 양털 깎는 날이 되어서 이제 다윗이 10명의 그 부하들을 시켜서 그 나발에게 보낸 거죠. 나발에게 보내서 이제 인사하고 이제 이 털 깎는 날이니까 이게 축제입니다. 털 깎는 날이 그 축제예요. 그날 잔치도 하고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이런 것이 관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도 마땅히 그에게 평강을 선포하면서 좀 나누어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너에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너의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 해하지 아니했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 양치고 할 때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너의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너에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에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으니까 너의 손에 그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만큼만 좀 나누어 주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후원을 요청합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다윗의 한 말 그대로 얘기를 이제 나발에게 하니까 나발이 어떻게 반응하죠? 10절. 예. 다윗은 누구며 이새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자, 이거는 지금 사울을 두고 한 말이죠. 사울의 종이 다윗인데 불법적으로 종이 주인을 떠나서 그렇게 반역 행위를 하고 있는 그야말로 이 불법의 사람이다. 무가치한 사람이다. 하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다윗을 아주 이렇게 인격 모독을 하며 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찌 떡과 물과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마치 이제 불량자와 같이 무슨 거지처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하면서 어디 이렇게 떠돌이들한테 어디 거지 같은 이런 자들한테 내가 주겠느냐라고 하면서 굉장히 모독적인 발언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소년들이 와서 자기가 받은 어떤 처사들 그리고 했던 나발의 이야기들 그대로 얘기를 하니까 다윗이 폭발해버리면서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쫓아갑니다. 이제 200명은 남겨놓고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보세요. 일단 나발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택한 다윗, 뭐 같은 유다 지파라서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기름 부은 다윗을 이렇게 택하지 않고 선택하지 않고 사울을 여전히 그의 주인으로 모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한 이유 중에 사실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악하고 그리고 완고했다. 그리고 사실은 다윗을 통해서 분명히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나발의 그런 완고한 모습, 이런 것이 이제 문제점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분별력이 있어야겠고요. 그리고 크고 작은 은혜들, 하나님이 주신 베푸신 호의들, 그것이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베풀었다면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반응할 수 있어야겠죠. 근데 이제 나발은 이제 완고함 속에 너무너무 이렇게 다윗을 거지 취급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요. 다윗은 폭발해버립니다. 폭발해버리면서 이제 어떻게 하죠?
폭발해서 뒤에 가면은 21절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다. 악을 선으로 갚았다 하면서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내가 저주받기를 원한다. 내가 벌받기 원한다. 이 말은 내가 싹 다 진멸하겠다. 분노가 아주 치솟는 그런 모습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참 이해가 되면서도 참 이제까지 사울 앞에 얼마나 억울했습니까? 얼마나 참 이렇게 비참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인내했던 다윗의 기존 모습과는 좀 사뭇 다르죠. 마치 꼭 사울처럼 그 환경과 상황에 휘몰아치는 상황에 막 분노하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울의 모습을 마치 다윗에게 보는 듯해요. 자, 이것을 통해서 다윗이 인내의 다윗이 인내하지 못하고 분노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의 그런 연약함을 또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 사울을 하나님이 사울을 통해서 다윗에게 붙여주셔서 사실 다윗이 고생을 많이 하지만 이런 고생은 참 필요한 고생이다. 왜요? 하나님이 다윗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죠. 이런 시간들 통해서. 그래서 다윗 안에도 충분히 사울처럼 교만하고 분노하고 감정적이고 하나님 앞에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못하는 그런 사울 같은 모습이 다윗 안에도 있다는 거죠. 이걸 발견하잖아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사울 왕을 이렇게 끝까지 붙여주셔서 다윗을 만들어 가시는, 다윗을 다윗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다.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거죠. 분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이런 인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못하는 모습을 통해서 혹시 우리 안에는 이러한 사울의 모습이 있지 않나. 그리고 다윗인 줄 알았는데 꼭 사울처럼 구는 이 모습, 이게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옆에 나를 연단시키는 그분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잘 훈련 받으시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한테 감사할 줄도 알고, 왜요? 나를 다윗으로 만들어 가시려는, 다윗을 다윗되게 하시려는 손길로 붙여주신 귀한 분이니까, 힘들게 해도 그 시간을 통해서 잘 연단 받으시라고요. 왜냐하면 내 안에 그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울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이 소년이 누구냐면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그 나발의 그 신하 중에 한 소년이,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다윗의 그 소년들이 문안하러 왔는데 모욕을 하고 돌려보냈다. 사실은 다윗의 그 신하들이 있어서 우리가 매우 이렇게 다치지 않고 뭐 잃어버린 것 없이 밤낮 우리의 그 담이 되어줘서 우리가 참 안전했는데 지금 다윗의 신하를 그렇게 돌려보냈으니 이제 어떻게 할지 참 판단하라고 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저는 이제 오늘 이것을 결론으로 얘기하고 싶은데요. 누군지 이름은 안 나와 있지만 하인들 가운데 있는 이 하나가 이 하나 때문에 모두가 사는 겁니다. 모두가. 다윗도 살고 다윗의 군사들도 살고 나발의 그 속한 그 아비가일과 그 공동체 전체가 사는 거죠. 왜요? 만약에 이 하인 중 이 한 명, 이름도 모르는 이 한 명이 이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고 이 위기를 위기로 인식하고 얘기하지 않았다면, 얘기를 했으니 망정이지, 만약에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하고 위기를 위기로 인식하지 못하여서 다른 사람들처럼 말을 하지 않았다면 아비가일은 이 사실을 몰랐을 것이고, 아비가일이 몰랐으면 다윗은 사울과 같이 충동하여 폭발하여 아마 진짜 다 죽였을 거예요. 그러면 다윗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죄가 되는 거죠. 예, 죄가 되고 씻을 수 없는 죄가 되고 또 아비가일도 그 공동체도 다 망하게 되겠죠. 모두가 죽는 거예요. 망하는 거죠. 근데 이 한 사람이 문제를 문제로 봤고요. 위기를 위기로 봤어요. 그리고 말할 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살았죠. 다윗도 죄짓지 않고 아비가일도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아비가일이 준비를 잘합니다. 그리고 딱 만나죠, 다윗과. 자, 오늘 말씀 마무리하면서 메시지 몇 가지를 나눴죠. 예, 우리 안에 나발처럼 세상 조건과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혹시 완고하고 그렇게 악한 사람은 아닌가. 그래서 크고 작은 은혜 앞에 바르게 반응하자. 그리고 다윗처럼 이렇게 분노하는, 인내하지 못하고 나보다 약하고 또 힘없는, 또 내가 권력을 쥐고 있을 때 나도 금방 사울처럼 되는 이런 모습, 그것 때문에 내게도 하나님이 사울 왕을 붙여주셔서 오늘도 나를 연단하시고 있다. 이 한 가지의 메시지. 또 마지막으로는 이 소년처럼 문제를 문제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위기를 위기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려야겠다는 거죠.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사인을 주시고 삶 속에 이렇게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기회를 주셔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보고 그것을 캐치해내야 되는 거죠. 캐치해내고 그 문제를 문제로 캐치해내서 그것을 가지고 진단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 삶 속에서 그냥 평안히 흘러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걱정거리가 있으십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뭐가 진짜 위기인지, 뭐가 진짜 나한테 문제인지 이 부분을 영안을 열고 확인하시고 분별하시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또 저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슴에 새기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반응하고 인내하며 분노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을 살피며 잠잠히 살피며 위기를 문제의식을 가지고 나아가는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